아빠 축구하는 거.
아빠 이 공장 들어오면 안 돼. 그 태훈이 삼촌한테 놀이터 가자고 해봐. 아니면 이 삼촌이랑 갔다 오든지.
아니야?
여기 삼촌 다 착한 삼촌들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야 돼.
다현이 놀이터 갈래? 66번? 66번 누구야?
건하형, 건하형.
아, 건하형.
건하형, 건하형.
66번 삼촌 저기 뛰고 있어.
안 뛰고 있는 66번?
55번 있는데.
55번?
성걸, 야, 내가 갔다 올까? 너 여기 쉬고 있어.
나 못 믿어.
저기.
66번 여기 안 뛰는 사람 없어. 66번 불러줄까? 누나 나와봐라.
두 명이었어? 한 명이었어. 66번이 두 명이래. 또 있나 66번?
없지. 어.
66번이다.
누구야? 건하형.
왜? 66번이 두 명이래.
같이 공원 가고 싶어.
아.
놀이터? 놀이터 갈래?
다빈이 놀이터 갈래?
가자.
괜찮아, 괜찮아.
내려갈까요?
야, 놀이터 갈 거야? 다빈이 간대. 가자.
놀이터 갈래?
너 가고 싶어? 가자, 가자. 저기 같이 들어가. 가자.
가자. 놀이터.
갔다 와.
난 내가 할 수 있어.
나이스 골!
나이스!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요?
저
뭔 소리야?
비 오는 거 아니야?
비누 아닌 것 같아요. 새똥인가?
그거 아니에요? 그 플라스틱 열 받으면은 팽창하고 그런 거.
오.
그냥 융합형 인재입니다.
너 이과였어?
오.
아니요, 저 문과요. 융합형 인재, 융합형 인재.
야, 저 형은, 정훈이 형은 왼발 못 쓰면서 왜 왼쪽 계속 뛰는 거냐?
그 컷발 하려고 컷발.
그게 뭐야?
그러니까 컷발 잘 차잖아요. 한 번 가운데 한번 치고 슈팅 때려요.
아,
저 형은 그러니까 왼쪽 사이드 뛰어도 컷발로 이렇게 이렇게 때려버리니까. 근데 진짜 정훈이 왼발 안 쓰냐? 왼발
오른발 마스터.
잘 쓰면 약간 사기였을 것 같은데.
이분들 경찰이래요.
아, 진짜?
수서경찰서 분들이래요.
오.
근데 그렇게 하고 보니까 뭔가 경찰 같지 않아?
형사는 아니신가?
그러니까 주말에 축구하고 있지 않을까요?
지구대 분들? 계신가?
수서경찰서 분들이라고 하니까.
이 축구장에서 싸움나면 바로 입건되는 거 아니에요?
에, 싸우면 안 되겠는데 이거?
입건되는 거 아니에요, 입건?
바로 현행이야. 현행범 체포다.
다 여기 높으신 분들일 거 아니에요?
뭐 법 거들먹거리면 안 되는 거
어우. 이런 경찰서 팀이면 거기서도 아마 막 활동비 나오겠네.
그러지 않을까요?
나라에서 활동 지원비 이런 거.
지금 동작은 보면 약간 이렇게 순경 느낌.
초임.
예,
오. 오.
어디가?
오, 깜짝아. 씨.
용호는 오늘 어디 다칠려나?
축구하고 왔대요.
아, 진짜?
거기서 근데 거기서 안 다쳤대요.
머리.
근데 현식이 어떻게 들어왔어요?
어 누가 나한테 현실 들어오고 싶다 해서 초대달라 했는데.
아, 유승이?
니가?
아니면 뭐 승현이?
아, 유승인가 보다.
아,
겹칩니다.
와, 방식이
돌리고 온 거야?
헐.
아, 아쉽다. 찬스 많았는데.
아까 골대 맞춘 거 아깝다.
그러니까 아, 왼발이어가지고 하필.
그 넣었어요 오늘 딱 그 이게 바투판 그랑 한개 있었는데.
저를 상대팀으로 보내고 후회하실 겁니다. <laughs> 아, 잘 갔다.
와, 잘 뛰신다. 와, 나이스.
와. 야, 이게 확실히 우리가 많이 뛰니까 우리는 갔다가 한 번 들어올 때 쉬어도 되는데 <laughs> 쉬면 뻥 뚫려 있어.
항상 이제 우리가 항상 질 때 그 상대편 느낌이 이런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뒤에서 빌드업 안 되고.
편하겠다. 그러면. 와우.
와, 상은이 형 잘하신다.
아, 미쳤다. 누구?
상은이 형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
아, 상은이 형.
건아 벌써 교체했어?
네, 힘들어서 체력이 안 돼요.
아, 좋다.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화장실에 불이 안 켜지네. 안 켜져, 안 켜져.
후레쉬가 없는데.
어, 급해. 야, 한 쿼터 이미 뛴 거 같은데?
네?
한 쿼터 이미 뛴 거 같은데, 체력이?
형거랑 휴지도 없어. 어. 휴지 줄게, 일로 와.
일단 가고. 제가 갖다 줄게요.
나 가기 귀찮아가지고.
와우.
와.
오!
와.
아, 좆됐다. 또 오늘 또 존나 밥 먹으면서 얘기 존나 하겠다. 아. 형 봤냐? 아, 좆됐다. 영호 나이스!
이제 밥 먹으러 가면 안 되겠다. <laughs>
뭐예요? 저 혼내는 거 같은데? 저 심판도 너 하지마 이러고.
저분이 감독이신가 봐.
응. 여기 무슨 팀인지 알아?
응.
경찰서 팀이야.
아, 진짜?
수서 경찰서 팀이야.
아.
사람 엄청 좋대. 완전 잘하는데 자꾸 팀 탓을.
좀 더 시야가 좀 더 있었으면. 근데 그래도 소유되는 게 좀 우리 하던 적에서는 다른 스타일이어가지고.
그지? 와우!
와. 아, 이거 진짜 기가 막혔네.
어.
못 잡아. <laughs> 정훈이 형 바로 못 잡아. <laughs> 아, 형 말하는 거 들었어요.
야, 연아, 컨트롤을 잘하려면 뭘 해야 될까?
예. 예. 내가 봤을 때, 자,
세게 오는 패스를
네, 세게 온 패스를 다들 발을 여기서 잡으려고 해요.
무서워.
공을.
이렇게?
네, 근데 발을 빼야 돼.
이렇게?
네, 그러니까 공을 받을 때 세게 오는 거 그냥 세게 오든 모든 패스를 다들 다 앞에서 받으려는 습관이 있어.
음.
그러면은 뒤에서 받아야 내가 습관적으로 발을 좀 더 받는 순간 빼면서 충격 흡수할 수 있는데 앞에서 받으면은 왜냐면 다리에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흡수가 안 돼.
근데 그러면은 앞에서 있다가 공격 내가 공격수야. 그럼 앞에서 있다가 원투 주려고 이렇게 받아주려고 딱 갈 때 그때는 앞으로 몸이 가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때 이렇게 뒤를 못 빼잖아.
그러니까 나오면서 받을 때가 컨트롤이
맞아, 그게 어려워.
아, 나와서 받을 때는 솔직히 세게 패스 안 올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사이로 세게 싹 오면은 내가 나오면서 받고 이거 주거나 하려는데 이게 탕 튀어버리는 거지.
아, 그거는 근데 그냥 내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계속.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오든 이렇게 오든 약간 내 발에 약간의 힘을 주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받을 준비를. 근데 이제 보통 이제 패스 움직이다가 패스는 늦어 이렇게 다리를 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가 한 발자국 뛰면 움직여서 내가 오른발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돼. 오는 거를. 아, 패스 올 것 같은 거를.
근데 주고 줄 것 같은데 공이 항상 튀어. 그냥 혼자 몸을 마음속으로는 대기는 타고 있어. 근데 공이 튀어.
그러면 그냥 습관 그냥 약간 그 아무리 이제 움직이더라도 공을 살짝 빼는 연습해야 돼. 그러니까 빼면서 약간 그냥 그러니까 사실 2대1을 줄 거면은 그냥 줘야 되는데 이건 솔직히 그냥 많이 해보고 컨트롤 내 감을 익혀야 되는 거고 한번 잡고 주고 싶으면은 그 컨트롤 잘하려면은 계속 약간 습관적으로 공을 살짝 빼는 느낌으로 계속 해야 돼.
음. 일단 무조건적으로 빼는 걸 연습하라고.
여기서 가만히 있으니까 공이 튀어나가지. 어쩔 수 없는 관성에 의해서.
혼자 있을 때는 뒤에서 있을 때는 괜찮은데 여유로운데.
그리고 하나 팁은 공을 받을 때 그냥 내 생각에 그냥 이거를 그냥 이쪽에 놔둬야겠다 생각하고 공을 봤을 때 이 공을 받아야겠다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받고 그냥 살짝 여기 앞에 놔둬야겠다. 그냥 이렇게 툭 내 컨트롤 그냥 생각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 공을 그냥 받는 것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공을 내 앞에 살짝 놔둬야겠다 생각 가지고 있으면 다리에 힘이 풀릴 거야? 풀릴 거야. 힘을 빼야 돼, 힘을.
이렇게?
지금도 보면은 찬이한테도 뭐 항상 뭐라 하는 건데 공 받을 때 형 방금 왼발 잡았잖아요. 형 이거 뜨면 안 돼. 보면은 이렇게 받거든요. 그러면 이게 발이 높아져서 뛸 수 이게 안 돼. 트래핑 안 돼. 그러니까 공을 왔을 때 형 내가 한번 잡아볼게요. 왼발 이렇게 뛰면 안 돼. 왼발을 뛰면 안 돼. 그러면은 무게 중심이 형 뛰면 높아지니까 트래핑 안 돼.
이렇게? 실패.
이렇게 멈춰도 안 되잖아. 이렇게 멈춰도 안 되잖아.
나오면서 받으면은 그게 스텝이 꼬이니까.
준다.
저 살짝 나오면서 가다
이러면 항상 이래.
그러니까
뒤로 가던지 앞으로 그냥 뻥 치던지.
나 줘봐, 나 줘봐, 세게 줘봐.
미안.
이따가
튀었어 <laughs> 다시.
그러니까 보면은 산이 형도 받을 때 그냥 천천히 줘봐. 형 거 슬로모션 해볼게요. 여기서 하다가 형 이렇게 발을 한번 뗐다가 받는 습관이 있어요.
음.
찬이도 네 그러는데, 그러니까 왼발을 패스 받을 때 형,
한번 움직이려 했어. 디딤발이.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서 축은 놔두고 움직이면 상관없어요. 형 방금도 한번 뗐다가
그래?
살짝 점프하면서.
줬잖아. 네.
왜 잔발하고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한번 하다가 형 하다가 이걸 두고 축을 돌리면서 받아야, 그래야 형이 바로 나갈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잡으면은 이 발의 위치가 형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렇게 축을 돌리면서.
건아 솔루션. 건아 받아봐. 잘 받은데?
지금 서 있으니까 괜찮은데
아니, 반발하다가.
나오면서 받는 게 어려.
형은 사실 많이 받고 자기 반대쪽으로.
고맙습니다.